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우리 부싼카 구독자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아, 네. 지금 우리 팀장님 친구 겸 이제 구독자분이신데 오늘 상당히 특이한 차량 몰고 오셔가지고 제가 촬영 요청 좀 했습니다.
네.
지금 옆에 있는 차가 뭐죠?
프라이드 왜건이고 99년식입니다.
99년식 프라이드 왜건. 지금 본인 차량인가요?
네네.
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4살입니다.
24살이면은 카푸어를 해도 모자랄 판에 <laughs> 지금 99년 프라이드 스틱 왜건 차량, 지금 요거 전국에 매물이 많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네네. 지금 올라와 있는 매물도 프라이드 동호회 5대 정도.
네. 전국에 5대.
네.
와, 어떻게 보면 람보르기니보다 좀 귀한 차량이네요.
네. <laughs>
인터뷰 제가 요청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25, 24살밖에 안 되셨는데 왜 이런 올드 카를 타시죠?
네네.
제가 알기로는 뭐 이 차량뿐만 아니고 올드한 차량을 좋아하시던데, 네, 왜 그러시죠?
네. 요즘 차보다는 아날로그적인 느낌이 되게 좋아요.
아, 네네.
네.
아, 그 감성.
네네.
딱 탔을 때 그 감성.
네네.
아, 실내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네.
아, 한번 볼게요. 아, 여러분들 이거 향수, 와, 휠이 진짜 이쁘다. 휠은 이거 얼마예요?
휠은 BBS 카피 휠입니다.
카피 휠.
네네.
지금 카피 휠은 얼마죠?
카피 휠은 지금 중고는 이게 한 35만 원 정도대 형성돼 있어요.
내 짝에 35만원.
네네.
네. 근데 만약에 진짜 정품 BBS면은,
이게 똑같은 디자인 BBS면은 300만 원, 400만 원 정도 됩니다.
아, 내 짝에, 아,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네네.
지금 실내가, 와, 감성 뒤진다 진짜. 와, 진짜 이쁘다. 주행 다 가능한 거죠 당연히?
네네.
네, 가능하고. 혹시 본 차량은 있나요?
본 차량 있습니다. 지금 i40 왜건 타고 있습니다.
본 차량은 어떤 거 타세요? i40 왜건.
네네.
아, 그것도 사실은 엄청 귀한 차량이거든요.
네네.
살론 아니고 왜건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콘트라베이스라는 큰 더블 베이스라는 큰 악기가 실리는 차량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네네.
상당히 길거든요. 맞죠? 왜 그런 차량으로?
매트리스도 한번 실어봤고 수납장도 실어봤습니다.
와, 매트리스를 승용차에, 와, 퀸 사이즈.
네. 네. 퀸 사이즈 실어집니다. 네.
어떤 것도 실어봤다고요?
수납장. 예, 수납장 실어졌습니다.
수납장이요. 와, 의자 다 줬고.
네.
와, 대박이다. 진짜 좀 캐릭터 독특하시네요. <laughs> 근데 이런 차 타면서 뭐 사실은 좋은 차 타시는 능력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차를 되게 자주 바꾸시더라고요.
네네.
네, 보통 뭐 1년에 몇 대 정도 바꾸시죠?
1년에 뭐 몇 대 정해진 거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확 끌리는 차를 그냥 가지고 오는 편입니다, 지금.
네. 네. 아, 확 끌리는 차를 가지고 오신다.
네, 네.
운행 한번 하는 거 봐도 되겠습니까?
네네.
아, 예.
아, 약간 느낌이 젊은 회사원 그 유튜버 분 있잖아요. 느낌이 납니다. 이게 차를 좋아하시는데 차를 그냥 뭐 겉모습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뜯어서 직접 만지고 다 하시죠?
네네.
네. 요 차량은 들고 와셔서 어떤 거 하셨습니까?
들고 와가지고 뭐 엔진 쪽은 뭐 간단한 경정비랑 뭐 접지랑 배터리 추가적으로 해줬고 지금 실내만 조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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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하고 있는 중이네요.
네네.
아, 능력이 자동차 관련 일을 하시는 건 아니죠?
네네.
어떤 일을 하시죠?
지금 크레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크레인. 와, 나이 젊을 때 선택 잘 하셨네요. 기술. 혹시 이 다음 차량 생각 중이신 차량도 있나요?
아직까지는 지금 없어요. 지금 뭐 이 차에 대한 만족도도 높고 아직 제작하는 중이라서 제 입맛에 뭐 맞추는 중이라서 조금 더 탈 생각이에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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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아, 있어요.
네, 있습니다. 네.
그 여자친구분은 이런 차 타면은 좋아합니까?
처음에는 조금 이제 싫어하는 느낌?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여성분이시니까 좀.
네. 근데 아무래도 여자친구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는 다 또 좋아해주는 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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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마디 하시죠, 여자친구분한테.
연아 고마워.
<laughs> 아, sweet합니다. 트림 부분 요런 거를 하신 건가요? 이 부분?
네네. 그런 부분 이제 매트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기성품이 없기 때문에 다 직접 제작을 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 지금 보니까 가죽 시트도 덧댄 것 같은데. 네.
네, 시트도 작업했고 기어봉이나 부츠랑 핸들 이런 것들도 다 교체를 한 겁니다.
네. 아, 맞네요. 이것도 깨알 수납장. 아, 근데 이거 유튜브 타면은 분명히 이런 차 사고 싶다는 분들 있으시거든요.
아,
혹시 판매 가능하십니까?
아니요, 아직까지 판매는 네.
아, 절대 <laughs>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아, 예, 아유, 뭐 요런 게 또 자연스러운 메리트 아니?
아, 짐이 많아가지고.
원래 시트가 오리지널 시트가 요거죠, 요거.
네네네, 맞습니다.
예, 그 가죽 시트가 아니고 천 시트.
네네.
천 시트. 요게, 예, 직물 시트인데 그 감성이 직물 시트가 뒤지는데 사실 여름에 쪄 죽죠.
직물 시트. 네, 맞아요.
예, 여름에 앉으면 땀이 바로 찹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주실 수 있어요?
아, 트렁크도 키로 열어야 돼.
와, 이거 감성. 잠시만요. 와, 이 감성.
키로 열어야 돼가지고.
아, 뒤진다 진짜. 와, 진짜 멋있다. 아, 캠핑 좋아하시네요.
네.
와, 이 차 타고.
수납 공간이 되게 넓어요, 이게.
예, 예, 진짜 넓다. 와, 사실은 이 차를 못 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지금 저희 아버지도 레토나 구하시거든요.
아,
예, 레토나만큼 좋은 차가 없으셨다 해가지고 군대에 있을 때 몰았던 그 레토나 추억 때문에.
아. 아, 그리고 이게 좀 특이점인데, 뒷시트가 조금 특이점이에요.
예, 예, 예. 어떤 거요? 아, 이렇게 예.
이게 이렇게 되는데, 이게 올라갑니다.
쉣!
지금 앞좌석 때문에 짐이 있어서 그런데 이렇게 올리고 나면은 여기서부터 다 쓰는 거예요.
와, 예. 완전, 와, 예.
그러니까 이렇게도 되고 뒤에도 되고 이게 또 배열이
예.
우와, 트랜스포머인데?
이렇게 하면 뒤에서 완전 누워도
그러면 거의 차박 가능한 거네요?
네, 차박 가능합니다.
와, 와, 탐난다. 아, 매입 안 됩니까? <laughs> 이거는 그러면은 줄 때 얼마 주고 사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금액은 아무래도 공개하기가 <laughs>
네. 네. 아, 좀 그래. 그 대충 뭐 500만 원 이하.
네, 500만 원 이하.
500만 원 이하로 구매를 하셔서 들고 와서 들어간 비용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비용은 지금 대략적으로 한 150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제가 직접 경정비를 조금 일부분 하고 있어서 조금 절약이 된 부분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쵸. 지금 손기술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혹시 이 다음 작업은 어떤 거를 하실 건가요? 이 차에 대해서?
지금 이제 하체갈이를 일부 이제 하다 중단됐는데 부속이 수급이 되면은 또 한 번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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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속은 어디서 구하세요?
부속은 전국으로 다 흩어져 있기도 하고 중고 이제 일부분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따로 이제 직접 거래를 해서 얻어오기도 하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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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앞으로 제 채널에 좀 자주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옛날에 엘란 탈 때부터 엘란도 타셨고 어떤 거 타셨는지 한번 쭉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차를 되게 많이 바꿔가지고 벨로스터 터보 수동 모델도 탔었고요.
예. 예, 예. 별로.
엑센트 디젤 수동, K3도 수동 모델 탔었고, 로디우스 엘란이랑 코란도 스포츠 수동, 요 프라이드 i40 왜건 이렇게
와, 이 정도 병 아닙니까? <laughs> 너무 자주 바꾸시는데. <laughs> 아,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 중에 저한테 산 거는 한 개도 없습니다. <laughs> 예, 지금 요분 인사이드 요거 맞으시죠?
네네, 맞습니다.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가 보시면 24살 총각분의 자동차 이야기 다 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는 안 하시죠, 따로?
네네, 안 하고 있어요.
예, 유튜브는 안 하는데 부산카에서 제가 앞으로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restore 할 때나 정비할 때 그 뭐 garage나 뭐 혹시 뭐 노상에서 하시더라도 한번 불러주세요.
네네. 네네.
그러면 제가 가서 촬영하고 이렇게 막 좀 공유 좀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